어르신을 위한 AI 돌봄 로봇 효돌.
오늘 뭐 하실 건가요?
효돌이는 어르신과 감정을 나누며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습니다.
할머니 약 드실 시간이에요.
식사, 복약, 운동, 그리고 개인 스케줄을 챙겨드립니다. 효돌이는 질문을 통해 어르신의 건강을 매일 체크합니다.
어젯밤에 잘 주무셨나요?
효돌이는 안아주거나 만지며 교감할 수 있습니다.
할머니 사랑해요. 꼭 안아주세요.
효돌이는 어르신의 로그 데이터를 수집하고 맞춤형 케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
할머니, 당뇨에는 채소와 통곡물이 좋아요.
응급 상황 시 효돌이가 응급 관제센터와 보호자에게 연락합니다.